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유월 이일날 시즌 종료하니까 그동안 모아뒀던 보상들 한번 받아볼게요. 얼티밋 캡슐. 자, 게임만 열심히 하면은 무료 보상이거든요. 이번에도 또 까주고. 오케이. 야, 이렇게 얼지고 공짜로 나와주면 좋지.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백 보석. 나이스 공짜. 그 다음에 얼티밋 캡슐까지. 진짜 게임을 꾸준히 해야 돼, 이거. 이번에도 또 얼티밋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공짜! 아, 구미호. 보석 또 이백 챙겨주고, 삼천구백짜리 보상은 과연? 아, 토이마스터. 그래도 이렇게 게임을 꾸준히 하니까 얼티밋 캡슐 좀 많이 퍼주긴 하네. 동상기. 또 보석 이백. 야, 보석 지금 벌써 육백 개 이상 모았어요. 얼티밋 캡슐. 아, 안 나오고. 자, 천. 마지막 얼티밋 캡슐. 아, 안 나왔네. 방금 전에는 스타 트로피 보상을 다 받았고, 이번에는 소울패스를 까볼 건데, 야, 여기는 지금 귀도현만 받아놓고 그 뒤에 보상을 하나도 안 받았거든요. 얼티밋 캡슐 십 회. 바로 까보자! 제발! 어, 얼티밋 고스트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꽝. 그 다음 보석 백오십 개 받아주고, 나머지는 너무 많으니까 얼티밋 고스트 나올 때까지 빠르게 한번 까볼게요.
A few minutes later.
얼티밋 고스트 확정권 요거 까가지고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어, 얼티밋 불가사리 얘도 좋아요. 요즘 많이 쓰거든요. 나이스. 그 다음에 바로 얼티밋 캡슐 십 회 뽑기. 제발! 두 마리 이상! 아, 어, 자, 하나도 안 나왔고, 보석 이십 개도 받아주고, 드디어 얼티밋 구묘기 하나 또 떠주고, 마지막에 있는 얼티밋 캡슐. 자, 마지막이니까 진짜, 아, 이것도 할아버지 포짝이 <laughs> 자, 나와주고, 그 다음에 보석 삼백오십이랑 코인 삼천오백까지 딱 받으면, 자, 찐포리 계정은 싹 다 받았네요. 팀전이나 개인전에서 정말 많이 쓰는 얼티밋 고스트가 있죠? 바로 얼티밋 자간. 오늘은 이 얼티밋 자간으로 타워 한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기존 타워 체력이 삼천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삼천오백으로 됐거든요. 삼천오백 타워 한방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얼티밋 자간 한 마리 보냈고, 상대방은 얼티밋 샌드맨을 냈는데 일단 모아야 되니까 얼티밋 자간 또 두 마리. 이 석상 자체가 굉장히 뭔가 멋있거든요.
일단 두 마리까지 만들어주고 최대한 빨리 나와줘야 돼요. 자, 세 마리. 좋아. 이거 얘는 그냥 아무렇게나 배치를 해도 어차피 석상 상태로 돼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계속 소환해줘야겠다. 자, 네 마리째. 그리고 마나도 육밖에 안 돼갖고 금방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섯 마리째. 오케이. 자, 이 정도면은 굉장히 빨리 나오고 있거든요. 소환의식 준비해주고 쓰자. 이렇게 막, 어, 소환해버려 그냥. 여섯 마리고 지금 얼티밋 자간 데미지가 한 삼백오십에서 삼백육십이거든요. 그럼 대략 한 열 마리 정도 소환하면 되니까, 자, 계속. 자, 또 한 마리 추가. 와, 진짜 많다. 여기에 또 지금 일 분 사십 초 안에 빨리빨리 더 소환해야 돼 이거. 와, 근데 이 석상 이대로 진짜 실전 전투 들어가면은 이거 절대 못 뚫을 것 같은데? <laughs> 얼티밋 자간 몇 마리야 이거? 와, 벌써부터 압박이 심한데 이거? 자, 한 마리 더 소환해주고 한 마리 더 추가. 그 다음 태풍 써줘요. 이 상태로 낙뢰를 빡 시켜주면 풀리거든요. 여기서 분노를 딱 써주고 원포맨 빡! 야, 이거 <laughs> 뭐야. 이번엔 실전에 한번 써보도록 하죠. 오케이, 바로 잡혀줬고, 자, 스킬은 귀도현 스킬로 가지고 왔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가지고 온 스킬인데, 오케이, 일단 얼티밋 자간으로 변신해주고, 자, 가운데는 일단 얼티밋 자간으로 버티고 있긴 한데 상대방이 지금 뭔가 장거리로 때리고 있다. 뭐냐? 뭘로 때리는 거지? 아, 청룡이네. 그래, 일단 이렇게 골고루 해주고 만두 잡아주라. 그래, 됐어. 만두 잡아줬으면은 일단 성공한 거야. 그 다음에 요쪽에 얼티밋 자간 잡아줘. 잡아주세요. 자, 기도식 회복! 오케이. 그 다음 소환 대기. 어, 이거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아무튼 일단 한 마리 보내주고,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자, 지금 그 다음에 장풍으로, 아, 장풍 아니구나. 아, 오랜만에 써서 헷갈렸다 순간. 아무튼 이게 장풍이구나. 어, 요게 장풍이었어. 아무튼 야, 이거 잠깐만 또 타워 터지겠다 이.
제발. 왜 그래, 나한테. 야, 기도시 회복! 그래. 얼티밋 자간 또 소환해주고. 소환 대기. 싹 다 소환해. 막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밀어, 밀어. 자, 쫄딱으로 겁나 소환해. 야, 이거 어둠 영령으로 버텨야 될 것 같다. 일단 타워 하나 부숴가지고 이기고 있긴 한데, 아, 이거 타워 한 방 안 되려나, 실전에는? 좀 빡센데? 일단 또 소환해주고. 자, 현풍선에 밀어버려! 그냥 한 마리라도 살려. 자, 됐어. 자, 이러면은, 어, 바로 또 녹아버리네. 얄짤없이 그냥 죽이는데? 아, 너무 야박한데? 좀 살려줘, 얼티밋 자간. 어, 두 마리 정도 살려줘. 나이스. 또 한 마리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도 소환해주고. 자, 한 마리씩 또 쌓아가는 거야, 이거. 할 수 있어. 아, 일단 죽으면 안 되니까 보내줘야겠다. 보내, 보내. 자, 살려, 살려. 두 마리. 아, 야, 이거 힘든데? 역시 실전은, 어, 힘들다. <laughs>